안녕하세요. 우리 구독자님들, 재벌 풍수입니다. 오늘은 2026년 병오년 5년 말띠 해의 뜨거운 불기운을 재물운으로 바꾸는 집안 풍수 실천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요. 댓글에 올해 이루고 싶은 소원을 하나만 남겨주십시오. 저는 구독자님들 소원 성취를 빌면서 매일 기도 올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복을 부르는 약속이라고 생각하시고 꼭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것부터 확인하셔야 합니다. 말띠 구독자님들, 지금 집안에서 물을 쓰는 곳을 떠올려 보십시오. 세면대, 싱크대, 변기, 세탁기, 보일러 배관, 정수기, 베란다 수도까지요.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십니까? 멀쩡히 살던 집인데 이상하게 돈이 자꾸 새는 느낌이 듭니다. 고장도 없는데 생활비가 조금씩 불어나서 감당이 어렵습니다. 이번만 하고 결제했는데 그게 쌓여서 통장이 가벼워집니다. 마음이 조급해져서 큰 돈을 한 번에 쓰고 나서 후회합니다. 이게 단순히 소비 습관의 문제가 아닐 때가 있습니다. 풍수에서는 물의 흐름이 곧 재물의 흐름으로 이어진다고 보기 때문입니다. 2026년 병오년은 말띠에게 강한 기운이 들어오는 해입니다. 2026년은 60간지로 병오년, 즉 불의 기운이 강한 해로 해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불기운이 강해지면 장점이 있습니다. 일이 빨라지고 기회가 밝아지고 결단이 쉬워집니다. 그런데 말띠 구독자님들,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말띠는 원래도 추진력이 강한 편인데 불기운이 더해지면 속도가 장점이 되기도 하고 과열이 단점이 되기도 합니다. 과열이 되면 어떤 일이 생깁니까? 지금 아니면 안 된다는 마음이 올라옵니다. 결정이 빨라지면서 지출도 함께 빨라집니다. 사람을 위해, 가족을 위해, 체면을 위해 쓰다 보면 어느 순간 왜 이렇게 비었지가 됩니다. 그래서 병오년 말띠 재물운의 핵심은 딱 하나입니다. 돈을 더 끌어오는 것만큼 돈이 새는 구멍을 막는 것입니다.
오늘은 그 막는 장치로 생수 한 병을 쓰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비싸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대신 자리를 정확히 잡아야 합니다. 구독자님들, 물은 그냥 물이 아닙니다. 풍수에서 물은 흐름, 순환, 기회, 재물의 이동을 상징으로 보곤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집 안의 물은 크게 두 종류로 체감됩니다. 배관을 타고 들어오는 물, 병에 담겨 형태가 잡힌 물. 병에 담긴 물은 여기서부터는 흩어지지 말고 안정적으로 머물러라라는 정돈의 의미를 만들기 쉽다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특히 병오년처럼 불기운이 강할 때는 집안 기운이 달아오르면서 돈이 들어와도 손에서 빠져나가기 쉬운 흐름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럴 때 물의 이미지를 정확히 세워주면 과열을 누그러뜨리고 지출의 튀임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단, 다시 말씀드립니다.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효과가 갈립니다. 잘못 두면 오히려 새는 느낌이 커질 수 있으니 먼저 금지 자리부터 정리하겠습니다. 말띠 구독자님들, 이 자리만큼은 피하셔야 합니다. 자, 여기서 잠깐입니다. 많은 분들이 풍수라고 하면 어디에 두면 좋다만 찾으십니다. 그런데 말띠 구독자님들은 특히 좋은 자리보다 먼저 피해야 할 자리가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병오년의 불기운은 확장이 빠르기 때문입니다. 좋은 것도 빨리 타지만 나쁜 흐름도 한번 타면 더 빨리 번집니다. 그래서 저는 먼저 금지 자리부터 확실히 차단하셔야 한다고 말씀드립니다. 이 금지 자리만 정확히 피해도 돈이 새는 느낌이 줄어드는 분들이 많습니다. 첫 번째로 화장실 근처는 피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화장실은 집 안에서 가장 대표적인 배출의 공간입니다. 씻어내고 흘려보내고 정리하는 기능을 가진 곳입니다. 풍수적으로는 쌓는 자리가 아니라 내보내는 자리로 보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생수 한 병은 정돈된 물입니다. 물의 기운을 한 곳에 모아 안정적으로 붙들어 두는 이미지를 만드는 도구인데, 이걸 화장실 근처에 두면 어떤 일이 생기기 쉽습니까? 정돈된 물의 의미가 흐려지고 기운이 밖으로 빠져나가는 쪽으로 해석되기 쉽습니다. 특히 병오년 말띠는 기운의 속도가 빠른 편입니다. 돈이 들어오면 들어오는 대로 써버리는 게 아니라 사소한 새는 구멍이 생기면 거기로 흐름이 자연스럽게 빠져나가 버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도요. 화장실 근처는 습기가 많고 냄새가 돌고 환기 타이밍에 따라 공기가 무거워집니다. 물병 표면에 미세한 물때나 먼지가 붙기 쉽고 그 상태가 오래가면 정돈의 이미지가 아니라 방치의 이미지가 됩니다. 풍수는 상징이지만 그 상징은 결국 내가 매일 보는 장면에서 힘을 얻습니다. 체크 포인트 드리겠습니다. 화장실 문을 열고 닫을 때 시야에 물병이 들어옵니까? 세면대나 변기 근처에 물을 올려두는 습관이 있습니까? 화장실 앞 선반이나 복도 끝 모서리에 생수를 두고 있습니까? 이 중 하나라도 해당되면 그 자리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두 번째는 침실, 특히 머리맡은 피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침실은 무엇보다 안정과 회복이 우선인 공간입니다. 말띠 구독자님들은 몸이 가만히 쉬어야 할 때도 머리가 먼저 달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생각이 빨라지고 계획이 많아지고 내일 해야 할 일이 떠오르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운이 아니라 체력이 먼저 흔들립니다. 그런데 생수 한 병은 머무름과 정돈의 상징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물이 침실에 들어오면 어떤 분들은 오히려 예민해지거나 잠이 얕아지는 느낌을 말하십니다. 이건 미신처럼 들릴 수 있지만 실제로 침실은 작은 자극에도 민감한 공간입니다. 특히 머리맡에 두면 물이라는 이미지가 계속 뇌리에 남습니다. 자다가 깨서 물이 보이고 다시 잠들 때도 그게 한 번 더 의식됩니다. 그리고 병오년 말띠에게 중요한 연결고리가 있습니다. 잠이 흔들리면 판단이 급해지고 판단이 급해지면 지출이 나갑니다. 잠이 부족하면 사람은 결정을 단순하게 합니다. 귀찮으니까 그냥 결제하자. 이것까지 한 번에 처리하자. 이런 식으로요. 말띠 구독자님들은 특히 한번 마음이 달아오르면 큰 지출을 정리라고 생각하고 한 번에 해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게 가족을 위한 것이든 일 때문에 필요한 것이든.
타이밍이 맞으면 괜찮지만 잠이 흔들린 상태에서 하는 결정은 흔들릴 확률이 높습니다. 침실 금지 범위는 이렇게 잡으시면 됩니다. 침대 머리맡 12m 안쪽, 협탁 위, 침대 프레임 위, 수면등, 알람시계 옆, 침실 문 바로 뒤쪽 코너입니다. 침실에 생수를 두고 싶으시면 정말 부득이할 때만 침실이 아닌 거실이나 현관 쪽으로 옮기시는 편이 좋습니다. 병오년에는 수면 관리가 곧 재물 관리가 될 수 있다는 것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가스레인지 인덕션 바로 옆, 조리대 한가운데는 피하십시오. 주방은 원래 불의 기운이 강한 공간입니다. 불을 켜고 끓이고 볶고 뜨거운 열이 계속 올라옵니다. 병오년은 불기운이 강한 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즉, 주방 자체가 불기운의 중심이 되기 쉽습니다. 그런데 이 불이 가장 강한 지점, 즉 가스레인지나 인덕션 바로 옆에 생수 한 병을 두면 상징적으로도 불과 물이 정면 충돌하는 장면이 만들어집니다. 여기서 말띠 구독자님들의 특징이 중요합니다. 말띠는 속도가 빠르고 추진이 강한데 충돌이 생기면 그 충돌을 정리하려고 더 쓰고 더 움직이고 더 급해지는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런 패턴입니다. 주방이 어수선하면 정리하려고 수납용품을 갑자기 사게 됩니다. 한 번 정리 시작하면 이참에 큰 가전이나 식기까지 바꾸게 됩니다. 결국 지출이 불처럼 번지는 경우가 생깁니다. 또 현실적으로도 조리대 한가운데는 물이 튀고 기름이 튀고 병겉이 끈적해지거나 먼지가 붙기 쉽습니다. 그 순간부터 생수는 정돈이 아니라 잡다함을 상징하게 됩니다. 그래서 주방에 두시더라도 정면 충돌을 피하는 위치가 핵심입니다. 냉장고 옆에 구석, 싱크대 옆이라도 불과 멀리 떨어진 코너, 조리대 위가 아니라 작은 선반이나 수납장 위 한쪽. 주방에 둔다와 불 옆에 둔다는 완전히 다릅니다. 이 차이를 잡으셔야 합니다. 네 번째는 베란다 출입문 옆, 바깥바람 강한 곳은 피하시는 편이 좋습니다.
베란다는 집 안과 집 밖이 만나는 곳입니다. 바람이 가장 많이 타고 기운이 가장 많이 오가는 통로입니다. 그래서 풍수에서는 베란다가 열리면 시원하지만 정돈을 잃으면 빠져나가기 쉬운 자리가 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베란다 출입문 옆 바깥바람이 강한 곳에 물병을 두면 상징적으로는 재물이 밖으로 향하는 방향에 물을 세워두는 장면이 됩니다. 이때 체감이 어떤 식으로 오냐면 돈이 큰 금액으로 한 번에 나가기보다 자잘하게 계속 이유 없이 빠져나가는 느낌으로 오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베란다에는 흔히 이런 습관이 생깁니다. 생수를 쌓아두는 창고로 쓰는 겁니다. 물병이 줄줄이 쌓이면 시각적으로도 압박이 생깁니다. 말띠 구독자님들은 답답한 걸 싫어해서 그 답답함을 뚫으려고 쇼핑으로 돌파하는 패턴이 나오기 쉬울 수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말씀드린 돌파 소비입니다. 베란다에 물을 두더라도 최소한 이렇게는 피하십시오. 출입문 바로 옆, 창문 틈바람이 직접 닿는 곳, 물병을 여러 개 쌓아두는 형태. 베란다는 정리정돈이 잘 되면 오히려 상쾌하지만 병오년 말띠에게는 쌓아둔 것이 기운을 무겁게 만들기 쉬운 자리입니다. 금지 자리를 피하셨다면 이제부터가 진짜입니다. 자, 여기서 잠깐입니다. 지금까지는 하지 말아야 할 자리를 말씀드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파트만 제대로 지켜도 돈이 새는 느낌, 지출이 튀는 느낌이 줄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제부터는 반대로 복이 붙는 자리를 정확히 잡는 단계로 들어가겠습니다. 말띠 구독자님들, 풍수는 많이가 아니라 정확히입니다. 딱 한 자리만 제대로 잡으셔야 합니다. 말띠 구독자님들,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이제는 아는 단계가 아니라 옮기는 단계입니다. 영상 끝나고 하겠다고 미루지 마시고 지금 이 순간 집 안에 있는 생수 한 병부터 하나 집어 드십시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금지 자리 네 곳만 먼저 확인하시고 있다면 바로 다른 곳으로 옮기십시오. 이것만 해도 병오년 재물 흐름이 달라질 준비는 이미 끝난 겁니다. 실천하셨다면 댓글에 옮겼습니다. 한마디만 남겨주십시오. 저는 그 댓글 하나하나 보면서 말띠 구독자님들 돈 새는 구멍이 막히길 마음 담아 기도 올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복을 지키는 약속입니다. 눌러주신 분들, 올해 돈 문제로 마음 조급해지는 일 줄어들길 바라겠습니다. 말띠 구독자님들, 제가 추천드리는 자리는 세 가지입니다. 집 구조에 맞춰 한 곳만 고르십시오. 첫 번째, 현관 안쪽 한쪽에 두십시오. 현관은 들어오는 기운의 첫 관문입니다. 말띠는 기회가 들어오면 일이 커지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관문이 어수선하면 좋은 기회도 좋은 모습으로 들어오기 어렵습니다. 포인트는 이렇습니다. 문을 열고 닫을 때 걸리지 않는 곳입니다. 가운데가 아니라 한쪽 구석입니다. 신발에 치이거나 발에 걸리는 위치는 절대 아닙니다. 가능하면 작은 선반 위, 신발장 위 한쪽이 좋습니다. 이 자리에 생수 한 병을 두면 들어오는 기운을 정돈해서 집 안으로 부드럽게 보내는 상징이 생깁니다. 두 번째 위치는 주방의 구석, 불기운과 거리를 둔 곳에 두십시오. 주방은 재물과 건강이 만나는 자리로 보기도 합니다. 특히 말띠는 바쁘면 식사가 흐트러지고, 식사가 흐트러지면 생활 리듬이 무너지면서 지출도 흔들립니다. 여기서는 위치가 중요합니다. 불이 직접 닿는 조리대 한가운데는 피하십시오. 냉장고 옆, 싱크대 옆, 주방 구석 선반처럼 열기와 정면 충돌이 없는 자리가 좋습니다. 이렇게 두면 과열된 분위기를 누그러뜨리고 지출이 튀는 흐름을 잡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거실의 동쪽 방향, 빛과 공기가 드는 곳에 두십시오. 동쪽은 시작, 성장의 이미지로 보는 분들이 많습니다. 거실은 가족의 중심입니다. 중심이 맑아지면 가족의 분위기, 대화, 선택이 바뀌고, 선택이 바뀌면 돈의 흐름도 따라 바뀔 수 있습니다. 가능하면 아침빛이 들어오는 쪽, 창가 근처이되 바닥에 던져두지 않고 화분 옆처럼 생기가 있는 곳이면 더 좋습니다. 여기까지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현관 한쪽이 가장 쉬운 선택이고, 그 다음이 주방 구석, 여건이 되면 거실 동쪽입니다. 이렇게 하고 나면 재물운이 바뀌는 신호는 어떻게 나타날까요?
구독자님들이 제일 궁금해하십니다. 이렇게 두면 뭐가 달라지느냐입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큰 변화만 기다리지 마시고 먼저 오는 작은 신호를 잡으셔야 합니다. 첫 번째, 물 새는 곳이 눈에 들어옵니다. 평소엔 못 보던 누수, 똑똑 떨어지는 수도, 변기물이 계속 도는 소리 같은 것들이 갑자기 거슬리기 시작합니다. 이건 새는 구멍을 발견하라는 신호로 받아들이는 분들이 많습니다. 발견하시면 바로 조치하십시오. 미루지 마십시오. 두 번째, 몸이 정돈되는 신호가 옵니다. 물을 찾는 횟수가 늘거나 아침에 덜 붓고 덜 무거운 느낌이 드는 분들도 있습니다. 몸이 정돈되면 생활이 정돈되고 생활이 정돈되면 지출이 정돈됩니다. 세 번째, 말과 행동이 차분해집니다. 말띠는 분위기가 타면 크게 벌리는 힘이 있습니다. 그 힘이 조급함으로 가면 지출이 커지고 차분함으로 가면 자산이 남습니다. 생수 한 병을 둔 뒤 괜히 충동 구매가 줄었다며 그게 이미 방향이 바뀐 것입니다. 네 번째, 집안 공기가 맑아졌다는 말을 듣습니다. 손님이 집이 편하다라고 말하거나 거실에 들어왔을 때 답답함이 덜하다면 그건 공간의 흐름이 정돈된 신호로 해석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보통은 이런 신호가 먼저 오고 그 다음에 돈의 흐름이 덜 새고 덜 급하고 덜 흔들리는 쪽으로 천천히 바뀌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리를 잡았으면 관리가 핵심입니다. 관리 없이 방치하면 정돈이 무관심으로 바뀌기 쉽습니다. 작은 병보다 큰 병이 유리합니다. 가능하면 500L보다는 1L 이상이 좋습니다. 넉넉함의 이미지를 만들기 쉽기 때문입니다. 뚜껑은 닫아두십시오. 열어두면 물이 오염된다는 현실적인 문제도 있고 풍수 상징으로도 흩어짐의 이미지가 강해질 수 있습니다. 교체는 일주일에 한 번을 권합니다. 길게 두어도 2주를 넘기지 마십시오. 바꿀 때 이번 주 지출은 정돈하겠습니다라고 짧게 마음을 잡아주면 습관 만들기에 도움이 됩니다. 병 겉과 주변을 닦아 주십시오. 먼지가 쌓이면 그 자체로 집안의 흐름이 무거워 보입니다. 작은 정성이 결국 큰 돈을 지키는 습관으로 이어집니다. 간절함과 조급함을 구분하십시오. 병오년 말띠는 마음이 급해지면 결과가 흔들립니다. 불안해서 돈을 쥐어짜듯 바라지 마시고 나는 새는 구멍부터 막는다는 태도를 가지시는 게 좋습니다. 말띠 구독자님들, 오늘 영상은 보고 끝내시면 안 됩니다. 지금 당장 하실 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집안 물 쓰는 곳을 한 바퀴 보시고 새는 곳이 있는지 확인하십시오. 두 번째, 생수 한 병을 준비하되 세 자리 중 한 곳만 고르십시오. 세 번째, 교체 날짜를 정해서 루틴으로 만드십시오. 이렇게만 해도 병오년의 강한 불기운이 과열이 아니라 기회와 추진력으로 쓰이는 쪽으로 방향을 잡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요. 구독과 좋아요는 복을 부르는 약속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댓글에 소원 하나 남겨주시면 저는 구독자님들 재물운이 안정되길 빌면서 정성껏 기도 올리겠습니다. 2026년 병오년 말띠 구독자님들 가정에 돈길이 길게 이어지고 마음이 편안해지길 바랍니다. 재벌 풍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